<laughs> 우와! 멈춰! 뛰어라! 빠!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끝까지 드리블! 어? 맞았다! 헛! 차! 크크. 5티어 챔피언들의 클래스를 보여주지. 아. <laughs> 안녕하세요, 허씨입니다. 자, 추첨 미드 초 14개. 과연 헉, 누누? <laughs> 아이, 트롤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에라 모르겠다. 그래, 좋았어. 가는 거야. 보여준다, 누누의 클래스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패기다, 패기. 리신 바로 도망가버렸죠? 누누의 패기에. 아, 이걸 할걸. <laughs> 우와! 도망가! 그만 때려! 그만 때려! 하하씨, 야소! 겁나 때려대네, 저거. 이리 온! 이리 온! 냠! 맛있죠? 우후! 킨드레드 좋았다. 에? 어? 어, 잠시만. 야. 어, 좆대. 어, 미안하다. 뒤에도 눈덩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눈덩이 가자. 대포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 오, 오. 아니, 저 뭐야 저거. 살 수 있나? 가자. 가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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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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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냠. 일로와. 아, 그래, 넌 가라. 아, 안 아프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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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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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잡아줘! 아, 아쉽네. <laughs> 아, 톡! 토독! 아, 까비. <laughs> 너무 웃긴데?
대굴대굴. 드리프트! 어. 이씨. <laughs> 너 왜 여기서 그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너 미쳤는데? 에? 멈춰! 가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좋았어, 좋았어! 이거지. 아, 좋았다.
뭐였지?
이 지금 <laughs> 맨날 어디가. 아, 센스 좋았다. 위로 딱 묻혀가지고 속박 딱. 이거지. 왜 와드라도 있나?
학살 중입니다.
뭐야, 너? 어? 이거지. 뭘 백핑을 찍어? 이게 누누라고. 자식아. 네가 누누를 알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야, 너 크는데, 저거?
무시하고 그 숨결에 차가우니 상처 상도란 것은 피가 아니라
고구마라도 잘라야 돼.
강철에 물어뜯긴 상처.
고구마라도 잘라야 돼. 야, 고구마라도 잘라야 돼. 저리 가. 이씨. 말파야, 그거 맞니? 이거,
적을 처치.
아니! 나 궁. 궁 7초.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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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달려, 달려, 달려! 누누 기사님이 간다! 어!
아, 내 눈!
아씨, 좀 아쉬운데? 얘 잡아야 되는데? 여기로 못 온다! 씨. 나는 여기까지. 뭐야, 뭐야, 뭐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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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나이스! 아, 궁 없구나. 잠깐만, 나 궁 없구나. 아, 이거 너무 흥분했다. <laughs> 아, 궁도 없는데 점멸 쓰고 들어갔네. 아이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나 한 대만. 아칼리 한 대만. 아, 나, 씨. 아이고. <laughs> 뭐야, 나 찍어서 뭐하게.
뭐 여기 와드 박아서 뭐하게. 리신아 여기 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이씨 걸렸다. 아야야. 아, 대신 죽었다. 맞다이 맞다이. 전령이나 맞다이. 멈춰! 멈춰! 아우씨. 오! 오! 아. 야야야야. 아, 공이 있긴 한데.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
헛! 하! 이거지! 멈춰! 하! 좋았다. 아, 지렸다. 아, 이거지. 야소야. 야야야야. 최대한 버텼다. 오케이, 됐어. 좋았다. 나이스. 괜찮은데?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산을 수호하는 거대한 생명체. 자신의 과거의 상처를 입은
제라스 이리온!
산에서 분노하면 마법의 힘이 휘몰아치지.
멈춰! 죽어라! 빠! 아, 이 맛에 누누 하지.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이러면 가야지. 이러면 가야지. 이러면 가야지. 가야지! 먹어! 좋아. 나이스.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끝까지 드리블. 어? 맞았다. 헛! 자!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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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케이. 야, 999 뭐야. 아, 그만큼 열심히 했다는 거지. 뭐냐, 야수. 가자, 이제야. 우리 힘을 보여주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자, 이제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오! 멈춰! 그렇지! 나는 누구랑 같이 있어야 돼.
처치했습니다.
혼자 있으니까 안 되네. 어? GG. 아, 캐리했다.
이거지. 누누 재밌다. <laughs> 재밌긴 하네. 아, 이 맛에 누누 누누 하는구나. 아, 이거 말파. 나 초반에 호흡 좋았다 말파야? 이게 제일 처음 말고.